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에 자녀가 생기지 않자 사라는 첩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고자 말합니다. 아, 어, 하갈을 취해서 자녀를 낳자고. 그때 아브라함 어떻게 반응했죠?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은 사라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믿음의 말은 잘 듣지 않고 믿음 없는 인간적인 말에는 귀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 없는 말은 우리 이성과 반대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믿음의 말은 많은 경우 우리 이성과 충돌합니다. 우리 이성은 편안함과 안락함과 안전한 것을 추구하는데, 근데 믿음의 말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도전하라고, 모험하라고, 십자가의 길을 가고 좁은 길을 가라고, 복음 전파자의 길을 가고 섬김과 희생의 삶을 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말씀을 전하는 믿음의 말들이 많은 교인들이 힘들어한 이유는 하나님을 믿긴 믿는 것 같지만 그 믿음의 실상은 세상적인 믿음인 거예요. 인간적인 믿음인 것입니다. 이성을 뛰어넘는 믿음이 아닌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의 권면을 받을 때 많은 교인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또 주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라의 믿음 없는 말이 아브라함으로 시험에 들게 하였고 가족의 큰 어려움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하갈이 임신하자 사래를 여주인을 멸시하고 사래와 아브라함이 다투게 됩니다. 사래가 이제 하갈을 학대하게 되고 하갈은 쫓겨나가게 되고 이 가정이 엉망진창이 되고 상처와 아픔, 다툼과 분열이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가정에 믿음의 사람이 있어야 돼요. 정말 믿음의 사람이 세워져야 그 가정이 평화로워지고 하나가 되고 가정에 성령의 역사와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워진 자가 믿음의 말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족들을 세워주고 지켜줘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사탄을 물리치고 믿음의 기도로 두려움과 불안을 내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믿음의 말로 여러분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믿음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십 년이 지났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은 완성되지도 성숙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성숙하는가? 아니에요. 세상을 사는 요령, 테크닉만 발달합니다. 백 년이 지나면 성숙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실수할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아무리 이런저런 훈련을 받아도 여전히 인간은 허물투성인 것입니다. 물론 훈련되지 않는 교인보다는 백 배 낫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린 여전히 죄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를 이해해야 돼요. 아, 저렇게 기도 많이 하는데, 아, 저렇게 성경 많이 보고 저렇게 예배드리는데 왜 저럴까? 왜 저렇게 죄된 모습이 있을까? 여러분, 인간은 죽을 때까지 죄인임을 알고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십 년을 기다렸다. 아브라함 딴에는 많이 기다린 거예요. 이 기다리다가 지친 것입니다. 상황은 안 좋아지고 달라지는 건 없고. 여러분, 하나님의 패턴은 이러합니다. 약속이 주어져요. 그 약속과는 정반대로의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가고 초조해지고 달라지는 건 없고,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사라처럼 꼼수를 쓰실 것입니까? 아니면 자포자기할 것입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요, 감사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기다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기다림을 통해서만 열매가 있고 기다림의 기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힘든 이유가 뭘까요? 예. 오늘 설교 제목이 기다림이 힘든 이유, 기다림에 승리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 먼저 기다림이 힘든 이유가 뭘까요? 내가 데드라인을 정해서 그렇습니다. 하나, 이때까지는 이루어져야 돼요. 이때까지는 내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이때까지는 내 진로, 내 직장, 또 재정, 결혼, 이때까지 주님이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리고 하나님을 거기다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정한 때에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힘들고 죽을 것만 같고 모든 것이 엉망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한 그때가 지나도 하나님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잖아요. 죽을 것 같은데 죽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피할 길을 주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는요, 내가 생각한 때보다 훨씬 좋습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한 그때보다 하나님의 때가 백 배, 천 배 나아요, 여러분.
여러분, 기다리다 힘들 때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은 때임을 선포하십시오. 주님, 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제일 가장 좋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장 완벽하며 가장 축복의 때이며 가장 안전하고 아름다운 때인 줄 믿습니다. 이거 선포하셔야 돼요. 계속 중얼중얼 대시고 기도할 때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가장 좋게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다림 후에 알게 되는 건요, 이 하나님의 때를 경험하고 나면은 아, 이래서 하나님이 늦추셨구나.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또 내가 안전하기 위해서, 내 성품을 빚으시기 위해서, 더욱 놀라운 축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이때에 이루신 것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이 힘든 이유는요, 두 번째 이유는 내가 바라는 목표에만 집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건 좋아, 좋은 거예요. 하지만 그것만 바라보면 지칠 수가 있어요. 먼 훗날에 언젠가 이루어지는 그것만 바라보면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다림 가운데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누리며 감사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포커스를요, 오늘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요, 미래의 목표가, 미래에 내가 소원하는 게 오늘 안 이루어져도 훨씬 버티기가 쉬워집니다. 근데 내 포커스가 단지 그 문제 해결, 그 응답에만 초점을 맞추면은 기다림이 힘들 수가 있어요. 기다림에 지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의 뜻을 붙잡고 내가 인내하며 주님을 사랑하리라. 이것을 주님이 기뻐하시리라. 이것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하루하루 믿음을 지키며 주님과 동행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그러면 기다림 가운데도 즐거움이 있고요, 기쁨이 있고요, 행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목표, 내 소원 성취에 초점 맞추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초점 맞추십시오. 그리고 가족과 이웃을, 영혼들을 사랑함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사랑하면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한 것만큼 오래 참게 됩니다. 그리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칠 때 그 사람은 깨닫게 돼요. 이 결과가 어떠하든 나는 주님만을 사랑하리. 나는 주님만을 사랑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리. 내가 오늘 사랑했기 때문에 나는 목표를 성취한 것이고, 나는 오늘 사랑을 선택했기 때문에 나는 오늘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도가 간절한 건 좋아요. 하지만 그 간절함에 목표 초점을 맞추지 마십시오.
간절하되 초연하십시오. 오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이것을 통해 그 자체로 영광을 받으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사랑의 포커스를 맞추면 우린 기다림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다림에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그 사랑이 여러분들을 버티게 해줄 것이고, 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게 사랑을 부어줄 것이고, 우리 인내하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승리하시길, 오늘 주의 영광이 나타나시길, 그렇게 평생 주님과 사랑하며 동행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는 믿음 없는 말에 귀를 기울이고 믿음 없는 말을 할 때가 많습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성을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오직 이성을 뛰어넘는 그 믿음으로 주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월이 오늘 지냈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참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미성숙하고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많습니다. 나 자신도 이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우리가 죄인 될 수밖에 없음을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약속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질 때, 세월이 흐르고 초조해지고 낭망이 찾아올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데드라인을 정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데드라인을 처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은 때임을 믿습니다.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목표, 아버지 소원 성취에 초점 맞춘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 내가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